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도 하나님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모닝빵에 오신 여러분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기억에 오래 남는 글은 글의 구성과 짜임새가 논리적일 때 기억에 오래 남게 되죠. 성경은 글로 쓰여져 있습니다. 구약시대 사람들은 이 성경책을 누구나 가지고 다닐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성전이나 회당에서 읽어주는 말씀을 듣고 기억해야만 했습니다. 그래서 듣고 오랫동안 기억에 남을 수 있도록 성경은 논리적이고 체계적으로 기록되어져 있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상 9장 1절에서 9절 말씀입니다. 열왕기상은 마치 대하 역사 드라마를 보는 것과 같습니다. 매일매일 한 편의 드라마를 보며 다음 회를 기대하듯이 열왕기상은 매우 흥미진진하게 이스라엘 역사를 우리에게 소개시켜주고 있습니다. 또한 단순히 역사적 사실만을 말씀하는 것이 아니라 그 역사를 바라보는 하나님의 관점과 하나님의 평가를 함께 담고 있는 것이죠. 솔로몬은 성전을 건축했습니다. 이 성전은 이스라엘 역사에서 전무후무한 최고의 성전이었습니다. 성전이 파괴된 이후 성전을 다시 재건하지만 솔로몬과 같은 성전은 재건되지 못했죠. 하지만 솔로몬에게 바로 이 성전이 그를 교만하게 만드는 아킬레스건이 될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1절 말씀 보면 하나님은 솔로몬이 자기가 이루기를 원했던 모든 것을 마쳤다라고 말씀합니다. 성전에 대한 우려를 이 한 줄에 다 담고 있는 것이죠. 사실 성전은 다윗 왕 때부터 준비되어졌습니다. 성전의 설계도 다윗이 하나님께 받았습니다. 성전 건축에 필요한 모든 재료들, 특별히 그 중에 금이 많이 사용되어졌는데 그 모든 금들 다윗이 다 준비했습니다. 어떤 면에서 솔로몬은 다윗 왕이 다 차려놓은 밥상에 숟가락만 얹은 것이죠. 하지만 솔로몬은 성전을 바라보면서 내가 지은 성전이다 라는 마음을 가지고 있었고, 이것은 자부심을 넘어서 그를 교만하게 만드는 위험한 수준이었어요. 이 부분은 계속되는 이야기 속에서 우리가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2절 말씀에서 또다시 불길한 단어가 등장합니다. 여호와께서 전에 기브온에서 나타나심 같이 솔로몬에게 나타났다. 기브온은 산당이 있는 곳이었습니다. 솔로몬이 1,000번제를 드렸던 곳이기도 하죠. 하지만 우리가 앞에서 살펴본 것처럼 그 1,000번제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제사는 아니었어요. 그런데 성전 봉헌이라는 기쁨이 채 가시기도 전에 하나님은 기브온이라는 이름을 다시 언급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솔로몬이 어떤 마음을 품고 있는지 이미 다 알고 계셨던 것이죠. 솔로몬은 내가 이 성전만 건축하면 끝이다 라고 생각했어요. 내가 이렇게 위대한 성전을 건축했으니 하나님은 나에게 복을 주실 거야. 이제 나는 내가 원하는 일을 해야지라는 것이 솔로몬의 생각이었던 것이죠.
하지만 하나님은 솔로몬의 성전 이야기보다는 다윗의 이야기를 계속 말씀합니다. 내가 다윗을 사랑했던 이유를 너가 아느냐? 그가 위대한 일을 했기 때문이 아니다. 내가 다윗을 사랑한 이유는 그가 나의 말에 언제나 귀를 기울이고 순종했기 때문이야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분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라는 말, 우리가 언제나 잊지 않고 기억해야 되는 말씀이죠. 또 한 가지를 말씀하시는데 그것은 하나님의 자리에 다른 것을 올려다 놓지 말아라, 다른 신을 섬기지 말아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오직 하나님만이 참 신이시지만 사람들은 끊임없이 하나님의 자리에 돈, 물질, 명예, 나 자신을 올려놓습니다. 세상의 헛된 신을 섬기면 나라도 망하고 성전도 파괴되고 사람들에게 놀림과 비방거리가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큰 선물을 가져오라 라고 말씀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평범하게 먹고 마시며 교제하며 동행하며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행복은 일상을 주님과 평범하게 살아가는 데에서 주어지는 거예요. 오늘도 우리는 평범한 하루를 보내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 평범한 일상에 동행하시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주님과 함께 일어나고 걷고 일하고 공부하고 때로는 쉬고 먹고 마시고 잠들면서 행복한 하루를 살아가는 사랑하는 모든 성도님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도 그 주님과 함께 승리하세요. 샬롬.